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빛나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연말 콘서트 다녀오신 분들 있으세요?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제 주변에서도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작년에 처음으로 노을 콘서트에 다녀왔습니다. 진짜 3시간가량 노을의 노래들을 막 듣는데 듣는 즐거움, 듣는 행복이 이런 거구나를 제대로 느끼고 왔거든요. 콘서트가 딱 끝나고 나서 다음번에는 그 TV에서 경연 프로그램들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신청을 해서 방청객으로 꼭 다녀와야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연을 신청하는 거랑 또 당첨되는 거랑 이게 또 어렵다 보니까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많은 분들 중에서 나는 신청을 해서 당첨이 돼서 방청객을 하고 왔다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떻게 하셨는지 그 팁을 좀 저한테 공유해 주시거나 댓글로라도 살짝 남겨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가 저는 꼭 노래 프로그램 방청을 하고 오기로 정해졌기 때문에 될 수 있게끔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소식 또한 노래 경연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바로 전해드릴게요. 오늘은 음원 강자 위너가 펼치는 거침없는 추리, 바로 복면가왕의 소식입니다. 오는 일요일 방송되는 MBC 복면가왕에서는 3연승 가왕 독수리건의 독주를 막을 실력파 복면 가수들의 듀엣 무대가 펼쳐집니다. 이날 판정단으로 아이돌 음원 강자 위너의 이승훈과 김진우, 매력만점 개그우먼 이국주, 라이징 걸그룹 공원소녀의 레나, 그리고 재치 넘치는 독일인 방송인 다니엘 린데만이 합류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위너의 이승훈, 김진우의 직진 추리가 정말 빛났습니다. 이들은 저분은 JYP에서 사용하는 창법을 쓰시네요. 저분의 제스처를 보니 아이돌은 아닌데요. 이런 공격적인 발언을 하면서 추리에 앞장섰고요. 이어 개인기에서도 야망을 드러내면서 직접 무대에 올라가서 복면 가수의 개인기 스틸까지 <laughs> 시도했다고 합니다.
또 라디오 DJ로 활약 중인 이국주와 현역 아이돌 레나는 아이돌 감별사를 자처해서 추리에 힘을 실었어요. 저분은 세븐틴의 민규 아니면 펜타곤의 우석씨 같아요. 저분은 라붐의 소연씨와 목소리가 비슷한데요. 이런 여러 아이돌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추리를 이어갔습니다. 과연 그녀들의 아이돌 레이더망에 걸린 복면 가수가 누구일지 그 궁금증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독일인 방송인 다니엘 린덴만은 발음을 보니 외국 생활을 한 것 같아요. 독일은 아니고 영미권이나 이탈리아 쪽 같은데요. 이런 독특한 재외국민 구분 추리로 판정단의 추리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기해년 새해 판정단의 추리 실력은 과연 어느 정도일지 신년 운세만큼이나 흥미진진한 판정단들의 추리 대전, 일요일 오후 5시 복면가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번 주는 복면가왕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처럼 전기장판도 좋아하고 귤도 좋아하고 TV 보고 노래 듣는 것도 좋아하신다면 3연승으로 이 독수리건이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4연승까지 넘어갈지 이런 추리를 해보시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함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